천변마을, 그곳은 가난한 시골 마을이었어. 강물은 낡고 허름한 집들을 스치듯 흘러가고 있었지. 그곳에 박철 할아버지가 살고 계셨어. 허름한 초가집에서 홀로 지내셨지. 지붕은 오래된 야자수잎으로 만들어져서 비가 올 때마다 낡은 곳이 더욱 낡아 보였어. 낡은 나무 침대와 오래된 물건들 말고는 특별한 게 없는 곳이었지. 매일 아침 할아버지는 멀리서 들려오는 닭 울음소리에 잠에서 깨셨어. 그리고 슬픈 눈빛으로 햇살 가득한 애야들판을 바라보셨지. 그곳은 할아버지께서 아내 김수진 씨와 아들 박민호와 함께 행복하게 농사짓던 곳이었어. 박철 할아버지의 삶이 항상 가난했던 건 아니었어. 몇 년 전만 해도 할아버지의 가족은 마을에서 부유한 축에 속했지. 하지만 불행이 마치 쓰나미처럼 모든 것을 휩쓸어 갔어. 아내 김수진 씨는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박철 할아버지와 아들 박민호만 남겨졌지. 하지만 하늘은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았어. 할아버지의 마지막 희망이었던 박민호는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어. 그날 이후로 박철 할아버지는 그림자처럼 사셨어. 아무도 함께 슬퍼할 사람이 없었고 할아버지를 세상에 붙들어둘 이유도 없었지. 할아버지에게 남은 유일한 것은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땅이었어. 큰 길 옆에 넓게 펼쳐진 땅이었지. 마을 사람들은 그 땅의 가치를 모두 알고 있었지만 할아버지는 한 번도 그 땅에 관심을 두지 않으셨어. 할아버지에게 그 땅은 가족의 유일한 기념품이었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추억이 담긴 곳이었지. 어느 날 마을에 방송이 울려 퍼졌어. 군청에서 큰 길 옆 땅에 대한 경매를 진행한다고 알리는 방송이었지. 그 땅은 군의 상업단지 프로젝트를 위해 사용될 예정이었어. 땅 소유주인 박철 할아버지는 법적 절차를 마치기 위해 경매에 참여해야 했지. 이 소식은 마을 전체에 빠르게 퍼져나갔어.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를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왜 할아버지가 경매에 동의했는지 궁금해하기도 했지. 박철 할아버지는 땅을 잃고 싶지 않았지만 몇 년 동안 밀린 세금 때문에 땅을 경매에 내놓을 수밖에 없었어. 그 세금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금액이었고 군청은 어쩔 수 없이 땅을 경매에 붙였지. 할아버지에게 그것은 단지 땅을 잃는 것만이 아니라 가족으로부터 남은 모든 것을 잃는 것과 같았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아버지는 경매에 참여하기로 결정했어. 돈 때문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깊은 의미 때문이었지. 그 결정은 마을 사람들을 모두 놀라게 했어. 경매 참가 등록 날 박철 할아버지는 낡은 옷을 입고 천천히 고군청으로 들어갔어. 어깨가 찢어진 낡은 한복상의, 색이 바랜 검은 바지, 그리고 망가진 고무신을 신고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들 속에서 더욱 눈에 띄었지.
다른 사람들은 모두 세련된 사업가들이었지만 할아버지는 몇 장의 낡은 종이가 든 낡은 천 가방이 전부였어. 구석에서 몇몇 사람이 쑥덕거리기 시작했어. 중년 남자는 친구들과 함께 할아버지를 비웃으며 말했지. 저 거지 할아버지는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밥이나 얻어먹으러 온 거지. 경매는 무슨. 그 말에 모두들 크게 웃었어. 박철 할아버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고개를 숙인 채 등록대로 향했어. 이지은 씨는 할아버지를 안타깝게 바라보았어. 무슨 도움이 필요하세요? 그녀가 묻자 할아버지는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 이 땅 경매에 참여하고 싶소. 이지은 씨는 놀란 눈으로 할아버지를 바라보았지만 존경심을 잃지 않고 말했지. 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지은 씨가 서류 작성을 도와주는 동안에도 비웃는 눈빛은 계속 할아버지에게 쏟아졌어. 하지만 박철 할아버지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어. 비웃고 싶으면 비웃으라지. 할아버지는 속으로 중얼거렸어. 중요한 건 다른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할아버지가 이곳에 온 이유였으니까. 그날 아침 할아버지가 군청을 나설 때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할아버지는 낡은 삿갓으로 머리를 가린 채 진흙탕 길 위를 비틀거리며 걸었지. 길 건너편에선 양복을 입은 남자들이 고급 승용차에 올라탔어. 차 엔진 소리가 울려 퍼지고 차바퀴가 물을 튀기며 할아버지의 낡은 신발을 적셨지만 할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그저 조용히 얼굴을 닦고 눈은 여전히 굳건하게 빛났지. 할아버지의 마음속에서 세상의 모든 비난은 아무것도 아니었어. 할아버지는 돈이나 명예가 아닌 그보다 더 소중한 자존심과 가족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이 경매에 참여한 것이었으니까. 이야기의 서막은 가난하지만 굳건하게 비를 뚫고 나아가는 할아버지의 모습으로 끝이 났어. 부자들은 비웃었지만 할아버지는 그저 미소 지을 뿐이었지. 마치 아무도 예상치 못한 큰 비밀을 간직한 듯이 말이야. 경매 당일 아침 정관회관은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었어. 붉은색 커튼과 반짝이는 수정 샹들리에가 눈부셨지. 무대 위에는 경매를 주관할 사회자가 앉을 나무 연단이 놓여 있었고 사업가들과 지역 관리들로 가득 차 있었어. 모두 화려하고 세련된 옷차림이었지. 박철 할아버지는 평소처럼 허름한 모습으로 들어왔어. 할아버지의 낡은 옷은 마치 고급 옷들 사이에서 튀어나온 잉크 자국 같았지. 할아버지가 나타나자 호기심과 경멸이 섞인 눈빛이 쏟아졌어. 몇몇 사람들은 입을 가리고 비웃었지만 박철 할아버지는 침착하게 행동하며 구석으로 가서 자리에 앉았지. 경매가 시작되기 전 고요한 순간 웅성거림이 커졌어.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가 친구들을 돌아보며 말했지. 정말 웃기지 않아? 저런 가난한 노인이 경매에 참가하다니 혹시 행운을 찾으러 온 건가? 다른 남자가 큰 소리로 웃으며 말했어.
행운? 저런 모습으로 땅 인평이라도 살 수 있을까? 오전 9시 정각, 군 고위 관리인 조태준 씨가 연단에 올라 경매 시작을 알렸어. 그는 매끄러운 목소리와 권위 있는 태도를 갖춘 중년 남성 같았지. 조태준 씨는 간단하게 경매 대상인 땅에 대해 소개한 뒤 시작가를 발표했어. 여러분, 이 땅은 2000제곱미터 규모이며 큰 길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작가는 50억 원입니다. 작은 속삭임이 회관 전체에 퍼져나갔어. 50억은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니었지. 부유한 사람들조차도 놀랄 만한 금액이었어. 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빠르게 손을 들며 자신감과 의지를 드러냈지. 55억 원, 중년 남자가 외쳤어. 조태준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 금액을 기록했어. 60억 원, 다른 남자가 단호하게 외쳤어. 긴장감 속에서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갔어. 회관 구석에 앉은 박철 할아버지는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았어. 할아버지의 눈은 이상하리만큼 침착했지. 다른 사람들이 경쟁적으로 가격을 올리는 동안 할아버지는 가슴 앞에 손을 모은 채 특별한 순간을 기다리는 듯 보였어. 가격이 80억 원에 도달했을 때 조태준 씨는 경쟁자를 두 그룹으로 나눴어. 계속 참여할 사람과 포기할 사람으로 말이야. 갑자기 박철 할아버지가 손을 들었어. 모두가 숨을 죽였어. 아무도 저 가난한 노인이 치열한 가격 경쟁에 참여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거든. 조태준 씨는 놀란 눈으로 할아버지를 바라보며 물었어. 할아버지, 얼마를 제시하시겠습니까? 박철 할아버지는 일어서서 거친 목소리로 단호하게 말했어. 100억 원. 회관은 폭발하듯 웅성거렸어. 쑥덕거림이 회관을 가득 채웠지. 저 사람 미친 거 아니야? 한 사람이 중얼거렸어. 100억? 저 사람이 돈이 어디 있어서? 부유한 사업가인 이동욱 씨가 큰 소리로 웃으며 말했어. 할아버지, 100억 원이 얼마인지 아세요? 그만 좀 웃기세요. 박철 할아버지는 비웃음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어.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자리로 돌아갔지. 주변의 경멸적인 시선은 아랑곳하지 않았어. 조태준 씨가 질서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말했지. 여러분, 경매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부디 예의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남자 사업가인 장기태 씨가 손을 들며 가격을 제시했어. 110억 원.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었지. 하지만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모든 시선이 박철 할아버지에게 집중된 것이지. 과연 할아버지가 가격을 더 올릴 수 있을까? 올린다면 돈은 어디에서 구할까? 115억 원.
박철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울려 퍼졌어. 회관은 침묵에 휩싸였어. 그것은 단지 숫자가 아니었지. 할아버지가 만만치 않다는 선언이었어. 이 순간 회관에 있던 부자들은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어. 그들은 할아버지를 우스꽝스러운 존재로 여겼지만 이제는 진정한 경쟁자가 된 것이었지. 그들은 돈 때문에만이 아니라 체면 때문에도 압박감을 느꼈어. 모두가 저 가난한 노인보다 더 우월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했지. 120억 원. 장기태 씨가 차가운 목소리로 손을 들었어. 할아버지의 눈을 쏘아보는 눈빛은 마치 도전처럼 보였지. 망설임 없이 박철 할아버지가 다시 손을 들었어. 125억 원. 회관은 숨막히는 분위기가 되었지. 많은 사람들이 저 노인은 누구인지 궁금해했어. 어디서 저런 자신감이 나오는 걸까? 하지만 박철 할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침착하게 다음 상황을 기다렸어. 가격이 150억 원을 넘어서자 많은 사람들이 물러서기 시작했지. 회관에는 박철 할아버지를 포함한 몇 명만이 남아 있었어. 할아버지는 왜 그렇게까지 경매에 매달리는지에 대해 아무런 설명도 하지 않았고 비난의 눈초리에도 신경 쓰지 않았어. 그저 필요한 순간에 가격을 계속해서 제시했을 뿐이었지. 참가자들은 박철 할아버지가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 그들은 땅이 아니라 할아버지의 예측 불가능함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어. 가격이 200억 원에 도달했을 때 박철 할아버지는 갑자기 손을 멈췄어. 회관은 그 어느 때보다도 고요해졌지. 많은 사람들이 할아버지가 포기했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그들은 틀렸어. 가격이 200억 원에 이르렀을 때 모든 사람이 할아버지가 물러섰다고 생각했어. 그러나 갑자기 노인은 자리에서 일어서서 낡은 청가방을 들고 연단으로 천천히 걸어갔어. 모든 눈이 할아버지에게 쏠렸어. 숨막히는 긴장감에 사람들은 숨쉬는 것조차 잊은 듯했지. 조태준 씨는 눈살을 찌푸리며 물었어. 무슨 할 말씀이라도 있으십니까? 박철 할아버지는 가방을 열어 조심스럽게 묶여있던 두꺼운 서류 뭉치를 꺼냈어. 세월의 바랜 종이였지만 인장과 서명은 여전히 뚜렷했지. 할아버지는 그 서류를 연단에 올려놓고 느리고 분명한 목소리로 말했어. 이것은 제가 이 땅의 유일한 합법적 소유자임을 증명하는 서류입니다. 저는 단지 소유자일 뿐 아니라 경매 여부에 대한 최종 결정권도 가지고 있습니다. 회관은 폭발한 듯 시끄러워졌어. 쑥덕거림과 웅성거림이 마치 벌떼처럼 울려 퍼졌지. 한 남자가 큰 소리로 외쳤어. 무슨 권리가 그렇게 대단하다는 거예요? 박철 할아버지는 아무 대답 없이 조태준 씨에게 서류를 확인하라고 했어. 조태준 씨는 진지한 눈빛으로 페이지를 넘겼지. 잠시 후 그는 놀란 목소리로 말했어.
정말입니다. 이 서류는 땅에 대한 원본 서류이며 사용권, 소유 역사, 그리고 박철 할아버지의 아버지께서 만든 특별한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조항은 최종 사용 목적에 대해 소유자가 동의해야만 땅을 양도하거나 경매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조태준 씨의 확인에 회관 전체가 충격에 휩싸였어. 경매 참가자들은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지. 분명히 박철 할아버지는 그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쉽게 조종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던 거야. 박철 할아버지는 차분하게 땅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시작했어. 사실 이 땅은 평범한 땅이 아니었어. 수년 전 할아버지의 아버지는 이 땅을 지키기 위해 평생을 바쳤지. 그때 땅은 황무지나 다름없었지만 아버지께서는 자연과 싸우고 홍수와 싸우고 탐욕스러운 사람들과 싸우며 한 평 한 평 땅을 지켜냈어. 이 땅은, 할아버지는 눈을 빛내며 말했어. 단순한 재산이 아니요. 그것은 우리 가족의 유산이며 아버지께서 남기신 꿈이요. 저는 이곳이 돈을 버는 곳이 아니라 지역사회에 이익을 주는 의미 있는 곳이 되기를 바라오. 할아버지의 이야기에 회관은 조용해졌어. 몇몇 사람들은 처음으로 비웃었던 것을 부끄러워했지. 하지만 여전히 할아버지가 그저 쇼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어. 설명을 마치고 박철 할아버지는 자리로 돌아갔어. 경매는 계속되었지만 분위기는 달라져 있었지. 참가자들은 가격을 올리기 전에 더욱 신중해졌어. 그들은 할아버지가 가난하고 무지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 할아버지는 분명한 계획이 있었고 그의 침착함은 다른 사람들에게 압박감을 주었어. 210억 원. 장기태 씨가 다시 손을 들었어. 그는 이 땅을 무슨 수를 써서든 얻고 싶어 했지. 땅의 가치뿐만 아니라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도 말이야. 225억 원. 박철 할아버지가 조용히 대답했어. 가격 경쟁은 계속해서 치열해졌어. 몇몇 사람들은 포기했지만 장기태 씨와 박철 할아버지는 끝까지 맞섰지. 회관의 누구도 할아버지가 대형 부동산 사업가와 대등하게 경쟁할 만한 용기와 능력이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 가격이 250억 원에 도달했을 때 박철 할아버지는 갑자기 멈췄어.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었지. 회관은 웅성거렸어. 할아버지가 한계에 도달한 걸까? 지금 포기해야 할 때일까? 장기태 씨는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일어섰어. 250억 원 더 제시할 사람 있습니까? 모두가 장기태 씨를 바라봤지만 할아버지는 조용히 앉아 있었어. 침착한 눈빛으로 말이야. 조태준 씨가 망치를 두드리려 할 때 박철 할아버지가 갑자기 다시 손을 들었어. 회관 전체가 탄성을 내질렀지. 260억 원, 박철 할아버지가 말했어. 목소리는 마치 장기태 씨의 자신감을 자르는 칼날 같았지.
할아버지의 침착함은 회관 사람들을 놀라게 했을 뿐만 아니라 장기태 씨를 화나게 했어. 그는 벌떡 일어나 책상을 치며 소리쳤어. 어디서 260억 원이 나왔어요? 여기서 더 이상 쇼하지 마세요. 박철 할아버지는 천천히 일어섰어. 장기태 씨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지. 나는 당신처럼 부유하지는 않지만 이 땅의 진정한 가치를 알고 있어. 나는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가족의 마지막 유산을 지키기 위해 경매에 참가했어. 박철 할아버지의 말에 회관은 침묵에 잠겼어. 심지어 몇몇 사람들은 할아버지의 굳건함과 자존심에 감동을 받았지. 그때 새로운 인물이 등장했어. 건설업계의 거물인 김재현 씨였지. 김재현 씨는 자리에서 일어서 손을 들고 말했어. 저는 경매에 참가하지 않겠지만 박철 할아버지와 협력하여 이 땅을 할아버지의 아버지께서 바라신 대로 지역사회에 진정으로 가치 있는 곳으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김재현 씨의 제안은 상황을 완전히 바꿔놓았어. 몇몇 경매 참가자들은 그만 물러섰지. 그들은 도저히 인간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계획에 맞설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 경매는 270억 원에 마감되었고 박철 할아버지와 김재현 씨가 함께 그 가격을 달성했지. 조태준 씨가 망치를 두드리자 회관은 큰 박수 소리로 가득 찼어. 모두가 기록적인 금액 때문이 아니라 지혜뿐 아니라 자존심과 인격으로 승리한 가난한 노인에 대한 존경심 때문이었지. 경매가 공식적으로 끝난 후 조태준 씨는 박철 할아버지를 연단으로 초대했어. 할아버지는 마이크 앞에 서서 작지만 힘 있는 목소리로 말했지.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그저 가난하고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노인으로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돈 때문에 경매에 참가한 것이 아닙니다. 이 돈은 제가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좋은 일에 사용될 것입니다. 이 말에 회관은 충격에 휩싸였어. 모두 할아버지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궁금해했지. 할아버지는 계속해서 말했어. 이 땅에서 얻은 돈의 대부분은 우리 마을 사람들을 위해 학교와 무료 의료센터를 짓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이 땅은 단지 제 소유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것이며 이것이 제 아버지께서 바라신 것이었고 이제 제가 아버지 대신 그 일을 해낼 것입니다. 회관은 침묵에 잠겼다가 갑자기 길게 이어지는 박수 소리로 가득 찼어. 심지어 할아버지를 비웃었던 사람들조차 감동을 감출 수 없었지. 회관에 있던 부자들은 할아버지를 완전히 다른 눈으로 바라봤어. 경멸 대신 존경심으로 가득 찬 눈빛이었지. 경매가 끝난 후 박철 할아버지는 김재현 씨와 계약을 맺었어. 그들은 땅의 일부를 상업 프로젝트에 사용하고 나머지를 학교, 병원, 지역 사회 시설을 건설하는 데 사용하기로 합의했지.
그 후 경매와 할아버지의 숭고한 행동에 대한 소식이 빠르게 퍼져나갔어. 할아버지는 마을뿐 아니라 언론과 지역사회에서 존경과 사랑을 받는 인물이 되었어. 할아버지를 비웃었던 사람들은 사과하러 찾아왔어. 경매 등록 날 할아버지를 비웃었던 이동욱 씨는 할아버지를 찾아와 말했지. 제가 할아버지를 얕봤습니다. 할아버지께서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박철 할아버지는 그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 누구나 잘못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깨닫고 고치는 것이죠. 저는 당신에게 화나지 않았습니다. 박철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모든 사람의 화제거리가 되었어. 많은 사람이 어떻게 저 가난한 노인이 그렇게 강한 자존심과 이상을 지닐 수 있는지 궁금해했지. 일부 부유한 사업가들은 지역사회 시설 건설을 돕겠다고 제안하기도 했어. 경매 후 몇 달 뒤 학교가 처음으로 땅의 일부에 지어졌어. 모든 시설을 갖춘 새 학교였고 할아버지를 기리기 위해 박수 초등학교라고 이름 붙였지. 마을 아이들은 처음으로 비나 눈이 새는 곳이 아닌 아름다운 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게 되었어. 마을 병원 또한 학교 옆에 지어졌고 박철 할아버지와 김재현 씨의 도움으로 운영되었지. 가난한 사람들은 무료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되었어. 마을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던 일이었지. 학교 개교식 날 박철 할아버지는 연단에 초대되었어. 할아버지는 수백 명 앞에서 평소처럼 소박한 목소리로 말했지. 저는 더 이상 가족이 없지만 이제 가족은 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땅은 아버지의 유산이며 저는 그 땅이 많은 사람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때 아버지께서도 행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에 모든 사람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어. 한 여성이 손뼉을 쳤고 곧 모두가 일어서서 할아버지에게 박수를 보냈지. 이야기는 박철 할아버지가 자신의 작은 집으로 돌아가 마지막 나날을 평화롭게 보내는 모습으로 끝이 났어. 할아버지는 새 집을 지을 돈이 있었지만 아내와 아들과의 추억이 담긴 낡은 집을 지키고 싶어 했지. 집 앞에는 할아버지가 경매 후 심은 작은 플라타너스 나무가 서 있었어. 누군가 왜 나무를 심었냐고 묻자 할아버지는 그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 가난하든 부유하든 우리는 무언가를 줄 수 있다는 걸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줄 때 더 많은 것을 얻게 되지요. 그 나무는 매일 자라나며 마을 사람들에게 그늘을 드리웠고 할아버지의 따뜻한 마음과 인자함을 보여주는 듯했지.
경매 사건과 할아버지가 마을에 가져온 큰 변화 이후로 할아버지의 삶은 다시 평온해졌어. 할아버지는 현대적인 편의시설 속에서 살거나 경매로 얻은 돈을 누리려 하지 않았어. 대신에 할아버지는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의 추억이 담긴 낡은 집을 지키며 살아갔지. 매일 아침 할아버지는 일찍 일어나 집 앞마당을 쓸고 경매 이후 심은 플라타너스 나무에 물을 주었어. 그 나무는 매일 자라났고 할아버지의 사랑과 인애를 보여주는 듯했지. 마을 사람들은 자주 할아버지의 집에 들러 음식을 주고 이야기를 나누며 할아버지에게 감사를 표했어. 마을 아이들은 전에는 위험한 길을 건너 학교에 가야 했지만 지금은 새롭게 만들어진 콘크리트 길을 뛰어다니며 할아버지의 이름이 붙은 멋진 학교로 향했어. 아이들은 종종 할아버지의 집에 들러 과일을 주거나 들꽃을 건네주었지. 할아버지는 아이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를 지었어. 너희가 공부 잘하는 게 나한테는 가장 큰 선물이다. 작은 마을은 이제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 새로운 학교와 의료센터는 마을의 자랑이었을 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의 관심을 끌었지. 사람들은 더욱 자신감을 갖게 되었고 아이들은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았으며 노인들은 아플 때 걱정하지 않게 되었지. 누군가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할 때 그들은 더 이상 가난한 노인에 대해서만 이야기하지 않았어. 그들은 희생과 인애의 상징인 할아버지에 대해 말했지. 할아버지를 비웃었던 사람들은 이제 사과했을 뿐만 아니라 더욱 인간답게 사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어. 마을에는 박철 할아버지를 무시했던 최미란 씨가 살고 있었지. 그녀는 가난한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경매 후 그녀는 할아버지를 찾아가 눈물을 흘렸어. 박철 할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저는 부가 전부인 줄 알았지만 할아버지께서는 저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따뜻한 마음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어깨를 토닥였어. 괜찮아요. 누구나 처음에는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수 있지요. 중요한 건 지금 이해하는 것 아니겠소? 박철 할아버지의 행동은 마을에만 국한되지 않았어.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언론을 통해 전국적으로 퍼져나갔지. 많은 기사에서 할아버지를 조용한 영웅으로 칭송했어. 할아버지가 지은 학교와 의료센터에 대한 방송은 전국적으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지. 큰 자선단체에서 마을을 찾아와 박철 할아버지와 협력하여 지역 사회시설의 규모를 확장할 것을 제안했어. 그들은 할아버지가 시작한 모델을 확대하여 다른 가난한 지역에도 희망을 주고 싶어 했지. 학교와 의료센터 개소 1주년 기념식 날 박철 할아버지를 기리는 기념식이 열렸어. 마을 사람들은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두 모였지.
할아버지는 연단에 서는 것을 거부하고 대신 군중 속에 앉아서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함께했어. 이야기를 나눠달라는 요청에 할아버지는 짧게 말했어. 저는 특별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 마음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지요. 여러분이 모두 함께 잘 살아간다면 그것이 저에게 가장 큰 보상일 것입니다. 할아버지의 소박한 말에 모두가 눈물을 흘렸어. 아이들은 환한 얼굴로 달려와 할아버지를 안았고 한 아이는 할아버지께 작은 편지를 선물했어. 그 편지에는 할아버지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분이세요 라고 적혀 있었지. 박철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삶에 대한 깊은 교훈을 남겼어. 인간의 진정한 가치는 재산이 아니라 인격과 인애에 달려 있다는 것이지. 박철 할아버지는 가난하더라도 자존심과 사랑을 지닌다면 위대한 일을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어. 주는 것은 받는 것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었지. 땅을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데 사용함으로써 할아버지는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의 삶을 바꿔놓았어. 사람들은 그를 통해 가치관을 다시 정립했어. 할아버지를 얕보았던 사람들은 이제 인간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 제대로 알게 되었지. 마지막 날 박철 할아버지는 여전히 집 앞 플라타너스 나무 아래 앉아 바람에 흔들리는 녹색 잎을 바라봤어. 할아버지는 마치 모든 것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것처럼 편안함을 느꼈지. 사람들은 아침에 할아버지가 미소를 지으며 앉아 있는 것을 발견했어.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린 채 어린 시절 강물을 바라보듯 조용히 세상을 떠났지. 플라타너스 나무는 무성하게 자라서 집과 길을 지나는 사람들에게 그늘을 드리웠어. 그 나무는 박철 할아버지의 상징이 되었고 그의 사랑과 희생을 증명하는 듯 했지. 마을 사람들은 나무 아래에 작은 돌을 세우고 박철 할아버지, 행복의 씨앗을 뿌린 사람이라고 새겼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났지만 할아버지의 교훈은 영원히 기억될 거야.